1월 15일 금요일 새벽기도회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안식일에 예수께서 밀밭 사이로 지나가실새 제자들이 이삭을 잘라 손으로 비비어 먹으니,
어떤 바리새인들이 말하되 어찌하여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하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다윗이 자기 및 자기와 함께한 자들이 시장할 때에 한 일을 읽지 못하였느냐.
그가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서 다만 제사장 외에는 먹어서는 안 되는 진설병을 먹고 함께한 자들에게도 주지 아니하였느냐.
또 이르시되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니라 하시더라.
또 다른 안식일에 예수께서 회당에 들어가사 가르치실새 거기 오른손 마른 사람이 있는지라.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예수를 고발할 증거를 찾으려 하여 안식일에 병을 고치시는가 엿보니,
예수께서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손 마른 사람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한가운데 서라 하시니 그가 일어나 서거늘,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묻노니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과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 하시며,
무리를 둘러보시고 그 사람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내밀라 하시니 그가 그리하매 그 손이 회복된지라.
함께 봅니다. 그들은 노기가 가득하여 예수를 어떻게 할까 하고 서로 의논하니라. 예수님 주변에는 항상 12제자로 비롯되는 예수님을 지지하는 서포터만 가득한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예수님을 걸고 넘어질까라고 생각하게 되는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 흔히 요새 표현대로 한다면은 반대를 위한 반대만을 힘쓰는 사람들로 또 함께 하였습니다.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예수를 고발할 증거를 찾으려 하여 그랬습니다. 예수님을 고발하려고 증거를 찾았다 그랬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그들의 의도를 아심에도 불구하고 그 증거 앞에서 도리어 하나님의 나라의 참가치와 생명을 보여주시게 되니 11절에 보게 되면은 노기가 가득하여 그랬습니다. 하나님에 대하여, 예수님에 대하여, 또 그 예수님께서 이뤄가시는 하나님의 나라와 생명에 대하여서 노기가 가득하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그들이 사탄의 자식들도 아니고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 소위 하나님을 믿고 신앙생활한다라고 하는 사람들이 결국 예수님 앞에서 노기가 가득한 사람으로 돌아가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신앙생활할 때 가장 문제 가운데 하나는 바로 자기 의와 자기 가치관만 확고하게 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가치관과 뜻 앞에서 언제나 우리는 늘 무너질 수 있고 허물어질 수 있고 rebuild, 재형성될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에 대한 확고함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죠. 나는 무너질 수 있지만은 그분의 나라와 그분의 가치는 영원하다라고 하는 그러한 소망과 자세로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그것을 안식일과 관련되어서 두 가지 해프닝이 있었습니다. 하나는 뭐냐라고 하면은 예수님의 제자들 그리고 이 안식일에 이삭을 잘라 손으로 밀밭 사이를 지나가다가 이삭을 잘라 손으로 비비어 먹었다 그랬습니다. 남의 밀밭을 지나가다가 이삭을 비벼 먹는 것은 죄가 아닙니다. 소위 말하는 우리식으로 표현하면은 까치밥인 것이죠. 가난한 사람들과 나그네들을 위하여서 남의 밀밭을 이렇게 비벼서 먹는 것은 그들을 위한 성경의 약자들의 성경에 나오게 되는 약자들을 위한 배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약자들을 위한 배려에 대하여서는 문제가 되지 않는 것입니다. 근데 문제가 되는 것은 안식일에 이러한 노동을 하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출애굽기나 레위기에 보게 되면은 이와 같은 규정이 없는데 그 레위기와 출애굽기를 더욱더 확대하면서 현실의 삶 가운데서 확대 이렇게 실천하게 되었던 라바이들의 문서에 보게 되면은 이 랍비들의 문서에 보게 되면은 안식일에는 그런 것조차도 노동이 되고 수고가 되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안식일의 규정에 안식일에는 all stop 하는 것인데 그것에 대하여서 행동하고 노동하는 것이기 때문에 마땅치가 않다라고 하는 그러한 유대인들의 오랜 전통이 있는 것이죠. 신앙생활도 그렇지 않습니까? 성경이 없지만은 오랜 관례와 전통을 따라서 지켜나오게 되었던 것이 있습니다. 그러한 맥락 가운데서 유대인이면 이와 같이 노동하고 수고하는 것은 안식일의 규정에 맞지 않는다라고 하는 그러한 전통과 관례를 지켜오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이 비난 앞에서, 제자들의 행동에 대한 이 비난 앞에서 다윗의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사무엘상 21장 말씀에 보게 되면은 놉을 지나가게 되는데 놉의 제사장이 그 배고프게 되었던 다윗과 다윗의 소년들이 성전에 가서 진설병을 먹게 되고 그것을 제사장이 허락해 주는 것에 대한 그 사건과 기록을 기억하면서 약자들과 가난한 사람들을 배려하게 되었던 그 진설병을 나누는 그 모습이 바로 오늘의 말씀과 이렇게 매치시켜서 예수님께서 대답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아마도 그날도 안식일이었, 성경에는 나와 있지 않습니다. 사무엘상 21장 말씀에 보게 되면은 놉의 제사장들을 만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 그리고 제사장이 이 제단에 진설되어 있게 되었던 12개의 진설병, 안식일에는 12개, 이스라엘의 12지파를 헤아리면서 진설병을 다 진설해 놓게 되는데 그 빵을 그들에게 나눠주게 되었던 것이 안식일이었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 성서학자들의 짐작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12개를 그렇게 배려해주고 나눠주게 되었듯이 약한 사람들을 향하여서, 정말 절절한 사람들을 향하여서, 오랜 배고픔과 불의에 의하여서 쫓기는 사람들을 향하여서 배려하고 섬기는 것이 사실은 성경의 전통이 아니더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러한 대답을 하시면서 획기적인 대답을 하나 하셨습니다. 5절입니다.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니라 했습니다. 구약 성경에서 인자는 메시아의 다른 명칭입니다. 에스겔서와 다니엘서에 보게 되면 메시아 그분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삶을 회복하시고 이 땅의 모든 삶을 회복하시고 특별히 로마의 압제 가운데 있는 고난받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실 그분 메시아는 인자로, 사람의 아들로 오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 사람의 아들로 오시게 되는 하나님의 메시아가 안식일의 주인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인자라고 하는 말 그 자체는 종말론적인 신앙 고백이 있는 것입니다. 새로운 세상을 열어가는 것이 인자입니다. 지금의 고통스러운 현실과 아픔을 다 이렇게 회파하고 하나님의 구원을 열어가게 되는 그분이 바로 인자, 메시아, 예수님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종말론적인 신앙이라고 하는 것이죠. 기독교인의 신앙은 언제나 종말론이라고 하는 것이죠.
지금의 현실을 뒤엎고 새로운 세계와 그리고 평안의 세계와 구원과 생명의 세계를 우리 가운데 그분이 오셔서 주실 것이다. 그 인자를 믿는 신앙이 우리 기독교 신앙이라고 하는 것이죠. 근데 새로운 세상을 열어가시는 그분 인자 메시아가 이 안식일의 주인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시 표현하면은 우리가 안식일을 지켜가게 되며 그날을 거룩하게 하는 것은 그분을 찾고 기억하며 그분 앞에서 새로운 세상과 새로운 가치관으로 살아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제의 말씀과도 이어지는 것이죠. 새 포도주는 어디에 담아야 되냐라고 말하면 새 부대에 담아야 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익은 포도주나 묵은 포도주나 새 포도주나 중요한 사실은 그 포도주를 담는 그릇이 중요한 것처럼 새 세상을 열어가려고 할 때 새 마음으로 맞아야 되듯이 안식일날 우리가 경건하고 엄숙하게 하는 그 뜻이 뭐냐라고 하는 것이죠. 내가 엄숙하고 경건하고 신앙에 멋들어진 나의 위엄을 자랑하기 위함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메시아를 만나고 하나님의 메시아를 경험하며 그 메시아가 주게 되고 허락하시게 되는 새 세상에 대한 기쁨과 생명을 누려가는 것이 안식일의 참정신이 아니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시 표현하면은 우리가 성전에 와서 안식일을 지킵니다. 오늘날 주일을 지키게 됩니다. 그 주일을 지키면서 오늘의 목사의 설교가 좋았어, 성가대의 찬양이 좋았어, 또한 기도자의 기도가 좋았어, 예배의 뭐 어떤 순서가 좋고 찬양팀의 찬양이 좋았어 라고 하는 것으로 끝나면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거기서 메시아를 만나게 되고 그 메시아가 나의 이전의 모든 죄와 허물들은 탕감하여 주시면서 그 메시아가 열어주시게 되는 새 세상에 대한 기쁨과 생명과 소망을 우리 안에 간직하는 것이 안식일, 주일을 지키는 것의 참정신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소망 없는 백성들이 소망으로 살아가는 것, 약속 없는 백성들이 나는 언약의 자식이구나, 약속하시는 하나님의 말씀과 생명과 은혜가 하나님의 아들인 딸인 내게 있구나라고 하는 것을 확인하는 것이 바로 안식일을 지키는 것의 참정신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안식일은 하나님의 해방을 경험하고 소망으로 살아가는 것이죠. 해방을 경험하지 못하게 되면 내일이 없는 것입니다. 해방을 경험하게 되면 우리는 자유자가 되었으니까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리라 라고 하는 소망과 기대를 갖게 되지만은, 그러나 해방을 경험하지 못하게 되면 그것에 대한 꿈도 꾸지 못하는 것이죠. 주일날 예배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다라고 있는 것이죠. 어떻게 보게 되면은 안식일의 주인이다라고 하는 말씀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누가복음 이사야서 61장의 말씀을 인용하시게 되었던 누가복음 4장 18절의 말씀에 대한 재해석이라고 하는 것이죠. 4장 18절에 유명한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인자가 온 것은 라고 하는 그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신현을 선포하셨습니다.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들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하셨듯이, 예수님이 오셔서 이사야가 기대하고 고대하게 되었던 그 메시아가 이루게 되는 종말의 세상을 이루게 되셨는데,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주일을 경험하게 되면서 그 주일날 죄의 문제가 해결되게 되고 나의 연약함이 치유받게 되고 모든 얽매이고 눌러게 되었던 삶의 고통 가운데서 자유가 되는 그 생명과 기쁨을 예수님을 만나고 경험하면서 누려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안식일에 뭐 할래? 라고 하는 거죠. 엄숙, 경건, 그 엄숙과 경건이 누구를 위한 엄숙과 경건이냐라고 하는 것이죠. 결국 예수님 만나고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면서 바로 내가 자유자로 새 세상을 향하여서 나가는 기쁨과 생명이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또 두 번째로는 또 다른 안식일과 관련된 해프닝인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6절서부터 11절까지 나오는 것처럼 회당으로 들어가셨다 그랬습니다. 유대인답게 예수님도 사람의 몸으로 오시게 되었던 예수님도 유대인답게 회당에 들어가셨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회당에서 가르침을 받은 것이 아니라 말씀을 들은 것이 아니라 도리어 가르치셨다라고 말합니다. 근데 거기에 손 마른 자가 있었다 그랬습니다.
근데 그 손마른 자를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주목하면서 고발할 거리를 찾고자 할 때, 저 예수가 저 사람을 어떻게 하고자 할까라고 생각하면서 할 때 8절에 보게 되면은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그랬습니다. 고발과 고소거리를 찾고 있는 그들 앞에서 그들의 의도와 생각을 아시고 도리어 불러내셔서 의도적으로 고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석해 볼 수도 있을 것입니다. 손마른 병은 어떻게 보게 되면은 당장 필요한 그러한 중환자의 처리가 아니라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예수님은 또 어떻게 할 것인가 라고 하는 것에 대하여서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이 사람을 향하여서 지켜보게 되니까 예수님은 도리어 이 사람을 향하여서 그 자리에서 치료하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의 잣대와 우리의 눈으로 보게 되면은 이 사람 치료할까 말까라고 하는 그러한 가치를 보고 이렇게 판단하게 되지만은 모든 병든 자는, 모든 연약한 자는 다 하나님 앞에서 치유받고 구원받아야 될 구원의 긴박성이라고 하는 것이죠. 다시 표현한다고 하면은요, 아니, 당신은 오늘은 괜찮으니까 내일 오세요 라고 이렇게 누군가가 나를 대해주는 것과 오늘 나를 지켜보게 되면서 나를 향하여서 정말 바로 관심을 갖고 즉각적으로 관심을 갖고 치유해주는 것에는 엄청난 차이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제가 쓸개를 띄지 않았습니까? 그 쓸개에 뭐가 돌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중환자 이제 응급실에 가서 확인하게 되었을 때 묻더라고요. 1에서 10까지 10에서 네 아픔의 정도가 얼마냐 그랬는데 정말 아파서 저는 10이라고 말하고 싶었는데 그냥 9라고 말하면 얘들이 알아듣겠지라고 하였는데 한참을 기다렸습니다. 근데 너무 힘들고 아파서 그냥 어쩔 줄 몰라 하고 이렇게 있으니까 간원이 그 광경을 지켜보게 되더니 이제 순서를 바꿔갖고 빨리 한 다음에 몰핀 주사를 하나 맞고, 그리고 그 과정을 내가 왜 아픈지를 그것을 여러 가지로 이렇게 스캔을 해보게 되고 찍어보게 되면서 확인한 다음에 돌이 있다라고 하는 것, 그리고 쓸개가 문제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오랫동안 기다리다가 한참 기다리고 고통 중에 있는데 누군가가 나를 향하여서 고통이 심한 것 같으니 빨리 와서 이렇게 의사를 만나고 그리고 이 즉각적인 처방으로서 몰핀을 맞고 좀 고통을 잊어보고 그 다음에 이렇게 치료받는 과정을 통하여서 원인과 그 결과의 길을 찾아가게 되니까 참으로 이렇게 여러 가지로 안심이 되기도 하고 그 간호원과 의사가 고맙기도 한 것이죠. 남들이 보게 되고 객관적인 입장으로 보게 되면은 이 손 마른 자의 병은 당장 오늘 안 고쳐도 되고 내일 고쳐도 되고 그 다음날 고쳐도 되고 그리고 언젠가 예수님을 만나게 되면은 그때 고침받아도 되고 라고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게 되지만은 이 당사자 입장에서 보게 되면은 오늘 내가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으니 오늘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내가 해결되기를 원하는 그러한 간절함이 있었을 것입니다. 다시 표현하면 모든 아픈 자의 상처는 내 아픔이 제일 큰 것으로 내게 느껴지고 경험되게 되는데 예수님은 그 마음을 아시고 비록 오늘이 안식일이라서 안식일날 병을 고치는 것이 유대인의 관습과 전통에 따르면 의료 행위로 소송거리가 될 수 있고 문제거리가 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의 손을 내밀라라고 말씀하여 주셔서 그를 향하여서 깨끗하게 고쳐주시는 은총을 허락하여 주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매일매일의 삶이 우리는 주님 앞에서 치료받는 날이요, 내 삶의 긴박한 문제들이 바로 해결받는 날이라고 하는 것이죠. 다시 표현하면은 안식일에는 금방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메시아를 만나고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하면서 해방되는 날인 것처럼 오늘 이 사람은 자신의 손마른 병에 대하여서 해방되고 구원되는 것을 오늘 안식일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을 경험하면서 예수님을 만나면서 이 문제를 해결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 그를 향하여서 네 병이 고침을 받았다라고 이렇게 선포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나병 환자의 몸에 손을 대셨던 것처럼 10절에 보게 되면은 네 손을 이렇게 내밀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손마른 그 손을 내밀라라고 하는 것이죠. 삐쩍 말라버리게 되고 뒤틀려버리게 되었던 이 손입니다. 남들이 보기에 이미 벌써 주목할 만한 문제가 있고 온전치 못하고 부끄럽고 정상적이지 못한 그러한 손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환자가 의사 앞에 가서 자기의 상처를 내어놓지 않고 어찌 고침받을 수 있겠느냐라고 하는 것이죠.
환부를 도려낸다라고 하는 표현과처럼 환부를 내놓아야지만 고침받을 수 있고 치료받을 수 있고 해결받을 수 있지 않느냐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 우리가 나갈 때, 예수님 앞에 우리가 나가게 될 때, 예수님 아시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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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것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손 마른 것, 나의 환부, 나의 고통스러운 것, 나의 부끄러운 것, 나의 죄된 것을 향하여서 예수님 앞에 내놓는 것이 내가 예수님을 통하여서 해결받고 답을 받고 치유받는 길이다라고 하는 사실을 말씀하여 주고 있는 것입니다. 부끄러운 부분이 이 사람에게 있어서는 손 마른 것이지만은 부끄러운 부분이 어떤 사람들에게는 마음속에 은밀한 죄일 수 있을 것입니다. 부끄러운 부분이 하나님과 나만이 아는 우리 마음의 연약함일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들을 내놓아야지만 예수님을 통하여서 고침받고 해결받고 자유함을 얻는 새로운 광명의 세계로 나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치료가 필요한 존재라고 하는 사실을 인정할 뿐만 아니라 치료함 받기 위하여서 나는 이런 부끄러운 부분과 연약함을 갖고 있는 손마른 자입니다 라고 하면서 나의 부끄러움과 연약함을 주님 앞에 내어놓고 고백할 때 거기에 바로 치료가 있고 회복이 있고 응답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고 말씀을 찾고 은혜를 구한다 할 때 은혜 받으려고 하고 해결되길 원한다라고 하면은 나의 연약함과 부끄러움의 모든 것들을 드러냈고 그분이 나를 만져주시고 고쳐주시고 깨끗게 하실 것이다 라고 하는 엄청난 기대와 희망을 갖고 주님 앞에 나오는 자로 살아야 할 것입니다. 그때 그 예수님께서는 나의 죄를 고쳐주시고 해결해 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이 금요일이 아니라 오늘이 내게는 하나님으로부터 구원받는 기쁘고 복된 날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이 안식일이 아니라 그리고 엄숙하게 경건하게 지켜가야 될 날이 아니라 내가 예수님을 만나면서 일생일대의 문제와 고통과 아픔이 해결되어야 되는 복된 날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매일매일이 주님을 만나면서 생명과 기쁨으로 나가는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하는 복되고 기쁜 날, 나의 안식과 생명의 날이 저와 여러분이 살아가는 매일매일의 숨쉬는 귀한 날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도 하나님의 종으로 저희들을 인도하시고 초대하여 주시어서 기도하며 간구하며 하나님을 찾고 구하는 주님의 백성들로 초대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안식일에 배고파하게 되었던 제자들의 절박함, 안식일에도 손 많은 사람을 가지고서 누군가는 고속거리를 찾게 되지만은 당사자에게는 오늘 내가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으니 해결받아야 되는 그 긴박성 앞에서 예수님, 다른 사람들의 눈치 보지 아니하시고 그날 해결하여 주시어서 안식일의 참정신대로 해방이 있고 구원이 있고 새로운 세상으로 나가게 되는 고침이 있게 되었던 그 은혜가 오늘 내게도 주님 앞에 있기를 소망합니다. 매일매일이 하나님의 안식일이 되게 도와주시옵시고, 매일매일이 하나님을 경험하는 날들이 되게 도와주시옵시고, 매일매일이 나의 문제가 예수님으로 인하여서 해결되는 복된 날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온라인으로 예배드리게 되는 이 어려운 시대 가운데 우리의 주일날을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인자가 되시는 예수님을 경험하는 날이 되게 도와주시옵시고, 인자가 안식일의 주이다라고 말씀하여 주셨듯이 예배하고 하나님을 찾고 구하면서 예수님 만나고 예수님이 주시는 해방과 새로운 세계로 나가는 소망의 역사가 하나님의 자녀들 속에 허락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앞에 나와 구하며 은혜를 갈급해하는 당신의 백성들 속에 손을 내려놓습니다. 만져주시옵시고 고쳐주시옵시고 우리의 모든 부끄러운 분들이 온전해지며 해결되는 구원의 역사가 저희들 속에 허락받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